안녕하십니까, 홈리스 강입니다. 오늘은 충동구매왕 홈리스로 대단한 걸 좀 구매하려고 하는데요. 자, 보십시오. 자, 요 지금 소식이 지금 현재 뉴스화가 됐습니다. 가만있어 봐. 요렇게 좀 더 줄여볼까? 에이. 안 줄이고 이렇게 해야겠다. 자, 보더랜드2가 PSVR로 다시 태어난다. 올해 12월 겨울 발매. 지금 현재 예약 구매가 진행 중에 있고요. 보더랜드 VR 원래 2 있었는데 이게 뭐냐, 보더랜드라는 게 도대체 뭐냐, 뭐 이렇게 좀 생소하신 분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세계적으로는 엄청난 히트를 한 게임인데 그거는 나중에 또 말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보더랜드 2 VR announce 트레일러가 나왔어요. 예, 뭐 대충 어떤 것이냐를 한번 보면 요런 식이죠. 이 음악 저작권이 있을 수 있으니까 화면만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뭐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 요런 게임이다. 요런 게임. 원래 있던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VR화가 되었다. 이거는 저는 이제 VR 매니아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매를 해야 된다. 예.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좀 3가 그냥 2를 VR로 굳이 발매할 필요 없이 3를 VR로, 3는 아직 안 나온 거거든요. 3를 VR로 발매하면 어떨까 하고 이제 팬들은 다 그거를 바라고 있는데, 뭐 일단은 이걸로 해가지고 다른 게임으로 인한 적자를 메우려는 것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VR 예약 구매가 돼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거를 사려고 하는 것이냐? 이거는 뭐 충동 구매가 아니죠. 5만원이고 하니까. 아니, 5만원도 비싸긴 비싼데. 자, VR이 생겨서 그러면은 이 VR을 하기 위해서 저는 VR을 하려면 VR 세트를 사야 되잖아. VR 헤드셋. 요놈. 이게 있어야 저 게임을 12월 달에 뭐 저는 원래 플레이스테이션 VR 구매를 안 할라 그랬어요. 계속 계속 안 할라 그랬는데 보더랜드가 VR로 나온다니 안 할 수가 없지요. 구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차피 할 거니까 좀 지금 제가 그 그란투리스모를 미인 박명 씨에게 저한테 타이틀 빌려줬다는 그 후배 있죠. 그분한테 그란투리스모도 받았기 때문에 그게 또 VR을, 플레이스테이션 VR을 지원하지 않습니까? 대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재밌게 할 겸 해서 미리 좀 구매를 해야 된다. 근데 막 40만원 막 이러잖아. 그렇기 때문에 중고를 보니까 네이버페이에서 14만 8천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무브봉이 있어야 돼. 무브봉이 있어야 이걸 가지고 총을 쏘는 거를 좀 실감나게 쏠라면은 무브봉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카메라, 플레이스테이션 캐머러, PS 캐머러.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PS 캐머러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브봉만 추가 선택해서 구매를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만 8천원. 얘는 헤드셋은 14만 8천원이에요. 자, 여기서 무브봉을 추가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은 23만 6천원. 아, 가방이 너무 비싸. 구매 안 할래, 그냥. 나중에 필요할 때 가방만 따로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은 총 합계. 캐머러, 무브봉이 비쌉니다. 88,000원이나 해. 이거는 중고가 아닌가봐. 자, 23만 6천원을 구매를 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로. 여기에 네이버페이 구매 옵션 버튼이 있죠. 자, 이거 합니다, 이거. 예, 말리지 마세요. 예, 나 욜로족이야. 이 정도는 내가 구매를 할 수 있지. 내가 내 라이프 퀄리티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뭐 망설인다거나, 구매를 망설인다거나 거침없이 구매하는 거야. 자, 거침없이 구매를 해. 자, 네이버 페이 포인트도 사용을 해. 자, 할부 5개월. 아, 6개월 무이자 되네. 6개월 무이자. <laughs> 아, 뭐, 일시불이 부담돼서 6개월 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아, M포인트 사용하면 안 돼. M포인트가 얘는 그게 안 되는 그거기 때문에. 동의하기. 자, 결제 눌렀어요. 거침이 없어요, 지금. 결제 눌렀습니다. 자, 그럼 네이버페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자, 눌렀어. 이제 주문 결제 진행합니다. 이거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자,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가 되었고요. 23만 7,451원이
상대편님이 보낸 메시지.
결제가 됐습니다. 이제 이걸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아, 23만 7,451원이 날라갔습니다, 방금. 예. 나중에는 또 제가 지금 또 구매를 하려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락스미스 2014라는 또 기타 치는 게임이 있어요. 아, 그것도 지금 구매를 해버려? 지금 해버려? 아, 그건 좀 무리고, 아, 무리라기보다 무리가 된다는 게 아니라 이제 일단 요거부터 하고 이제 시간이 없어서, 돈은 많은데 시간이 없어서 그렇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